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니버스 채널의 특별 초청 프로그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대리로 MC를 맡게 된 마치라고 합니다. 이번에 저희가 초청한 특별 게스트는 현직 야귀 장군을 맡고 계신 기염 장군님인데요. 기염 장군님, 듣고 계신 청취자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기염입니다.
좋습니다. 아주 짧고 굵은 한마디. 역시 기염 장군님, 소문대로 점잖고 믿음직한 분이신데요. 금주 상황에 대해 아직 잘 모르는 청취자 여러분들이 있을지도 모르니까 장군님께 야귀군에 대해서 간단한 설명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우선 야귀는 금주성 변방을 지키는 군책부의 중요한 부대로 잔상의 침입을 막아내는 견고한 방어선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마치 메스와 같은 존재라고도 할 수 있겠군요. 금주의 감염 부위를 제거하는 것이 야귀의 주요 임무니까요.
맞습니다. 야귀군의 노력이 있었기에 금주의 모든 사람이 평화롭게 지낼 수 있는 거니까요. 그런데 방금 장군님의 설명 중에서 감염 부위를 제거한다는 부분이 유난히 인상적이었는데요. 선행 공약 자료에 따르면 장군님도 한때 의사셨다고 하는데 어쩌다 지금은 의술의 길을 버리고 전사의 길을 걷게 되신 건가요?
집안 대대로 의학을 배웠고 저 또한 어머니의 가르침 아래 의학 분야에서 작은 공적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과거 그날의 잔상류를 직접 겪은 다음 비명으로 인한 재해가 돌이킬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돼서.
장군님, 긴급 통신이에요. 성밖에 역행비가 발생했습니다. 그럼 오늘의 특별 초청